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23년도 12월 10일입니다. 오늘 서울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장안평에서 개인택시 매매 컨설팅을 하는 함춘근입니다.
대표님, 12월 달 먼저 서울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좀 알려주시죠.
네, 오늘 현재 시세는 9,700만 원입니다. 서울 기준으로 해서 9,700만 원이고요.
음,
지금 9,700이 몇 달째 계속 보합세 수준이네요.
네, 네,
변화가 없이. 근데 지난 과거에 비해서 조금은 좀 헐렁해졌다.
네, 네,
오름세가 많이 꺾여 있는 상태고, 지금은 9,700에 머물러 있는데 9,700이 조금 약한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지 싶습니다.
네, 음, 음,
과연 앞으로는 어찌 될지는 모르겠지만 조금은 내림세로 돌아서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그럼 11월 달에는 얼마였습니까?
11월 달에 9,700 했죠.
아, 네.
10월 달서부터 계속 9,700 하고 있는 것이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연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연말까지도 이 가격이 그대로 유지되리라고 생각하세요?
연말까지 해봐야 이제 앞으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앞으로 한 20일 정도 남았는데, 그 큰 변동사항은 없을지 싶고, 좀 차가 나오는 숫자가 과거에 비해서는 조금씩 좀 늘어나는 이런 상태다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새해 들어서는 조금 더 빠지는 듯한 그런 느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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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은 양수자 입장에서는 빠지는 금액을 기다리는 것보다는 지금이라도 차가 있으면 구매해서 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왜 계속 개인택시 번호판 가격이 서울은 보합세를 유지하는 거죠?
지난 과거 같으면 지금 겨울철이 됐기 때문에 많이 빠지는 상태인데, 요즘에 양수자 체험 교육이 많이 생기다 보니 양수자들이 많이 늘었잖아요.
네네네. 네. 음, 네네.
그래서 살려 하는 숫자가 많다가 보니까 팔려는 숫자가 거의 비슷한 동등한 상태로 가다가 보니까 지금 보합세 수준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네. 네.
평년 같으면 지금은 많이 빠져있는 시세다, 이렇게 보셔야 될 거예요.
네. 거래량은 어떻습니까? 11월 달하고 12월 달 비교해 보면요.
비슷한 상태입니다. 250대에서 300대, 서울에서 한 달에 매매되는 거래가 한 250에서 한 300대 정도 되니까 거의 비슷한 수준이다 보시면 됩니다.
네네. 음, 네. 그럼 이번 달 거래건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건 있으면 소개 하나 해 주십시오.
네, 지난번에 오셨던 분이 한 분 계세요.
네네.
근데 그분이 이 직장을 다니셨던 분인데 정년 퇴임을 했잖아요.
네네.
정년 퇴임하면 보편적으로 이게 돈이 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네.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정년 퇴임하면서 받았던 뭐 퇴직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한순간 다른 곳에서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날아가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네네.
그래서 그분이 할 게 없으니까 개인 택시를 하겠다고 여기로 오신 거죠.
네네.
그래서 <laughs> 그분한테 지금 들어가는 돈이 얼마 얼마인데 본인이 갖고 있는 돈이 얼마 정도 있습니까? 그러니까 한 푼도 없다라는 거예요.
네네.
한 푼도 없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고 개인 택시를 하겠느냐 물어봤더니만 뭐 여기저기서 하면은 한 1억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걸 갖고 하겠노라 해서 그분을 제가 개인 택시 하지 말고 차라리 법인 택시 하시면서 거기서 돈을 좀 어느 정도 모아서 그러고 와갖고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해서 돌려보낸 적이 있습니다.
네네. 음, 음,
근데 왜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느냐면 개인 택시를 할 때는 자기 자본금이 일단은 50% 이상은 자기가 보유하고 있어야만이 개인 택시 하는데 커다란 지장이 없어요.
네. 음, 네.
근데 50%가 넘게 되면 빚으로 해서 나머지를 충당하려고 하다 보면 많이 힘들어지는 그런 과거에서 그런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음, 음,
그래서 돈이 좀 부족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절대적으로 하지 말라고 권유를 하고, 그리고 또 저는 그 사람한테 차를 안 파는 이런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분이 차를 사갖고 가서 일을 열심히 하면 좋은데 딱 3년 이내에 자기가 포기를 하고 더 이상 못하겠다고 주저앉고 나중에는 차를 팔아달라고 이렇게 되돌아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세요.
음, 음,
그래서 5년이 만 61세가 이전에 있는 분들은 5년이 넘기 전에는 차를 판매를 못하고, 근데 이제 61세가 넘으면 매매는 가능하긴 하지만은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빚을 내갖고 했었을 때는 5년도 안 됐으니까 차도 못 팔고 그 빚에 허덕이는 거를 몇 번 봤거든요.
음, 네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오셨던 분도 전체적으로 빚을 갖고 한다 해서 되돌려 보냈던 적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런 일이 있군요.
네,
네. 너무 빚을 많이 지는 거는 개인적으로 무리가 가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서울 개인 택시가 지금 1억을 문 앞에 두고 계속 문턱을 못 넘잖아요. 내년에는 1억을 넘어갈 수 있을까요?
글쎄요, 저도 지금 유튜브에서 이거를 하면서 두 번 정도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음, 네네.
지난번 10월 달에 했었을 때도 11월 정도 되면 어느 정도 빠지지 않겠는가 했었는데 11월 이사장 선거가 끝나면은 어느 정도 빠질 것이라고 이렇게 또 예측을 했었지만 그거 역시 지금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 네네. 음,
대신 이사장 선거가 끝나고 나서 지금 현재 시세는 보합세인데 약보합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주춤하고 있는 상태고, 팔려고 하시는 분들은 1억을 넘긴다고 지난번 이사장 선거할 때 그 이사장 선거하면서 뭐 1억 5천을 넘긴다 어쩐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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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팔려 하시는 분들이 안 내놓고 있었던 경우가 있었거든요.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시세가 강세를 쳤었는데 결국은 이사장 선거해갖고 현재 그 1억 5천 공약을 내걸었던 분이 당선이 되셨어요.
음, 음,
근데 이게 시세가 또 그렇게 급등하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 지금 현재로서는 거의 그냥 보합세인데 약보합세다.
네네. 음, 음.
<clears throat> 결국은 팔려고 하셨던 분들이 그동안에 참았었는데 참지 못하고 이제 슬슬 내놓기 시작하는 이런 시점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번 달에 이사장 선거가 끝나면 개인택시 가격이 조금 하락하겠다 그래서 댓글에 뭐 조금 이렇게 뭐 강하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laughs>
<laughs> 근데 그 시세 추측하는 거는 저도 이곳에서 많은 날을 생활을 했지만 이게 1년 통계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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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1년뿐만 아니라 제가 여기서 19년 하고 있으니까 19년적인 통계를 봤었을 때 평상시에 개인택시 시세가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는 추석을 세면서 내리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설을 세면서 오르기 시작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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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이 평균적인 시세표였었는데 이것이 이제 어떤 이슈가 생김으로 인해서 시세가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는 있어요.
음, 음,
급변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음,
근데 요번에 좀 바뀌었던, 좀 특이했던 점은 양수 체험자가 있었잖아요.
네네.
체험자가 많이 요즘엔 배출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비해서 살려 하는 사람이 많아졌고, 팔려 하는 사람은 어차피 많이 있지만은 살려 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가 보니까 어느 정도 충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서울에서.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과거처럼 이게 들락날락하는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게 많이 들쭉날쭉한 게 아니라 거의 보합세 수준으로 움직이면서 이게 지금 시세가 진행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만에 하나 지금 소문에는 개인택시
음, 아,
조합에서도 양도 양수를 한다는 이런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됐었을 때 시세 변동이 어떻게 될지, 또 과거처럼 개인택시 조합에서 신경 쓰지 않고 장안평이라든가 이 매매 업체에서만 신경을 썼었을 때 이 등락의 폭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지는 조금은 관망하고 지켜봐야 되는 상태고요.
음, 음, 음,
또 한 가지는 조합에서 한다는데 그 자체는 확실하게 언제쯤이다, 무엇이 바뀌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조합에서도 그 한 달에 250에서 한 300대 정도가 움직이는 거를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은 현재로서는 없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음,
그렇다 해서 또 조합에서 가져간다면 장안평 매매업자들 간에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잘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게끔, 그러니까 어떤 곳에 치우치지도 않고 편안하게 나갈 수 있는 길을 선택을 하고 찾아가야 되는데, 그거는 조금 추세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만약에 조합에서 개인택시 매매를 하게 되면 매매 가격은 조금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모르는 일입니다.
아,
그거는 뭐 꼭 상승을 한다, 하락을 한다 하는 거는 모르겠어요.
네. 음,
왜냐하면 조합에서 강제적으로 올려놓고 시세 담합을 한다 그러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 그러면 지금 현재 있는 조합원들은 보호해 주지만 양수자 입장에서는 보호가 안 되는 상황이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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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 그 양수자가 과연 조합으로 갈 수 있을까?
음, 음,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란스를 잘 맞춰야 되는데, 그거는 지금은 어떤 것이 확실하게 드러난 게 없다 보니 지금은 저도 확실하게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모호하긴 하네요.
음, 음. 물론 조합에서 한 달에서 가격이 폭등하는 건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가격 상승을 해서 조합원의 그 이익을 대변하는 게 조합이니까요. 그 신규 양수자도 어차피 사면 조합원이 되는 거니까 이득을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어차피 조합에서 한다 그러면 조합원을 위하는 일이기 때문에 양수자 입장에서도 나중에 이제 개인 택시 구매를 해서 조합원이 된다 그러면 같은 조합원이 되지만, 조합원이 되기 전에 처음에 진입하는 과정이 너무 힘이 들더라는 거죠.
네. 네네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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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돈이 있으신 분들은 문제가 없지만 돈이 적으신 분들은, 좀 모자라신 분들은 진입하는 장벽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좀 문제점이 되지 않을까.
네. 그럼 대표님, 다음 달에 제가 올 때 요 개인택시 조합에서 매매하는 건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알려주십시오.
네. 근데 그거는 뭐 차차차츰 이제 진행이 돼가는 상황이 될 테니까 그때 가서 또 어떤 정보가 있으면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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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대표님 앞에서 얘기하신 것처럼 개인택시 양수 교육이 개인택시 시세에 조금 영향을 미치는 것 같다 그랬는데, 개인택시 양수 교육 받은 분들이 많으면 아무래도 수요가 많으니까 개인택시 가격이 좀 상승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양수자가 많이 있기는 하지만 그 서울에 국한돼 있는 것이 아니라 전국에 널려 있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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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그 체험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 모두 다가 바로 개인 택시 구매를 하는 게 아니죠.
음, 네, 네, 네,
아니다가 보니까 그 실질적으로 구매하는 사람은 과연 몇 프로일까? 또 거기에서 서울에서만 구입하는 사람이 얼마일지, 이거는 얼마 안 되는 수치이기 때문에 정확한 수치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시세가 뭐 많이 올라가야 된다, 내려가야 된다 하는 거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개인 택시 사업자분들도 노령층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매매해야 하는 분들도 많이 있다가 보니까 그분들과 양수 체험 교육 받으신 분들과 지금 거의 비등한 상태다 보니까 요즘에 보합세 수준으로 꾸준히 이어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
음, 음, 음. 제가 볼 때는 개인적으로 내년에 64년생들이 정년을 맞이하잖아요.
아, 예, 예.
64년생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 사회에.
네.
그분들이 제2의 직업을 갖기 위해서 개인택시 시장으로 들어오면 상당히 수요가 조금 늘어날 것으로 보이는데 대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개인 택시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뭐 무조건 다 하려고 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네. 음,
왜냐면 과거에 이 택시 업계가 이 이미지가 별로 안 좋았었잖아요.
네.
그리고 또 택시를 하려 하시는 분들이 없었고, 근데 이제 요즘 들어서 양수 체험 교육이 생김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접할 수 있는 길이 생겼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리고 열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보는 시각이 달라지더라는 거죠.
음,
과거의 택시 기사와 현재와 택시 기사 이 질 자체도 달랐고, 이제 손님들 입장에서 택시를 타서 보면 과거의 택시 기사가 아니더라.
음, 음, 음,
이게 이제 질적으로 많이 바뀌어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거는 요즘 체험 교육 받으면서 양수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벌어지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양수 체험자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시세는 당연히 올라는 가겠죠.
음, 음, 그렇겠죠.
살려는 사람이 많으니까 공급은 좀 줄어든다 그러면.
네. 네, 네,
근데 이제 공급도 나이는 계속 먹잖아요.
네.
뭐 60대 이상, 70대, 80대 이렇게 늘어나는 세대가 자꾸만 늘어나니까, 늘어나는 만큼 양도자들도 많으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레벨이 지금은 맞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도 요즘은 보면 일하는 연령대가 점점 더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네네.
옛날 같으면 60에서 그만두고 뭐 좀 쉬었지만 지금은 현역에서 한 80대까지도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요와 공급에서도 조금 제가 볼 때 수요층이 더 많은 거 아닌가, 공급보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요즘 들어서 시세가 내리지 않는 것도 그런 원인 중에 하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네. 지금 그러면 서울 개인 택시가 지금 9,700만 원 하잖아요. 번호판 값이요.
네,
그럼 과거에 비춰보면 지금이 최고점인가요?
맞습니다. 지금이 최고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난 과거에 비해서 요즘에 택시 요금이 상승이 됐다기보다도 택시 요금제가 많이 바뀌었어요.
음, 네.
변동이 되다가 보니까 또 그리고 수입원도 과거에 비해서는 조금 많이 낮았고, 그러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몸소 겪으면서 느껴봤었을 때 택시 쪽으로 와도 괜찮구나 하는 거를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일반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보통 10년 차, 20년 차 하시는 분들도 커다란 대기업 아니고 한다 그러면 중소기업이라든가 이렇게 하면 지금 연봉이 1억 안 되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근데 이제 개인 택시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지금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잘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는데 보통 한 5천에서 한 6천 정도 선은 평균선이 아니겠나 이렇게 싶습니다.
음, 음. 네. 그래도 서울 개인 택시가 9,700대의 시세 형성을 탄탄하게 하고 있는 걸 보면 앞으로도 계속 9,700 정도는 계속 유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대표님은 어떻게 보세요?
조금은 빠지겠죠.
네.
지금 왜냐면 평상시처럼 프로그램대로 움직인다 그러면 조금 빠지긴 빠질 겁니다.
음, 네. 뭐 빠진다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해봐야 계절적인 거죠. 계절적 요인.
계절,
추워서 빠지는 거죠.
음, 네,
더우면 올라가고. 근데 이제 사람들은 손님이 많으면 시세가 올라가고 손님이 없으면 떨어진다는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겨울은 손님이 많으니까 시세가 올라간다는 생각을 하고, 여름이면은 손님이 없으니까 떨어진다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 지금까지 제가 여기에서 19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보니까 이 곡선 자체가 여름엔 올라가고 겨울엔 내려가는 이런 추세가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꾸준히 이어지더라고요. 근데 이것이 변동이 없었어요.
네,
근데 올해는 날씨 탓인지 그냥 꾸준하게, 날씨도 더 춥지도 않잖아요.
음, 네, 네,
그냥 꾸준히 <laughs> 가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그럼 마지막으로 내년에 개인 택시를 양수하시는 분들에게 조언 좀 해주십시오.
네. 개인 택시를 양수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개인 택시 시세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개인 택시를 하려고 하는 마음이 언제냐, 그 시점이 언제냐, 그 시점에 이것저것 생각하지 마시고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개인 택시 시세는 올라갈 때는 좀 급하게 올라가는 듯 싶지만은 내려갈 때는 너무 천천히 내려갑니다. 너무 서서히 내려가다 보니까 내가 개인 택시를 구매를 해서 일을 하시는 게 오히려 시세가 내려가는 것보다 더 수익에 있어서는 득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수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 나는 개인 택시를 하고 싶다, 난 지금 해야 되겠다 싶으면 그 순간에 바로 시작을 하십시오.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23년도 12월 10일입니다. 서울 개인택시 번호판 가격이 9,700대를 견고하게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개인택시 번호판이 급격하게 오르거나 급격하게 폭락하거나 이러진 않으니까요. 특히 서울 개인택시를 하시려는 분들은 천천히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차분하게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달에 호호아재는 또 서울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대표님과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아재였습니다.